우리 딸 공부 열심히 하네.
운전 진짜 잘하던데 요즘에는?
직수형 정수기에 숨어있는 탱크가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정숙희 기자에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숙희 기자.
네, 보다 깨끗한 물을 위해 만들어진 직수형 정수기. 그러나 냉각 탱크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탱크가 남아있는 tankless 정수기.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죠. 하지만 냉각 탱크를 없앤 진짜 tankless 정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True Tankless, 교원 웰스 티티인데요. 이중유로관이라는 혁신적인 기술로 냉각 탱크를 없앴는데 성공했습니다. 물탱크와 냉각 탱크 모두 없앤 진짜 깨끗한 정수기는 교원 웰스 티티뿐이라고 하니까요. 소비자들의 현명한 선택이 필요할 때입니다. 진짜 tankless 웰스 tt 정수기. 아, 이분은 진짜 깨끗한 웰스 티티를 마시는군요.